안녕하세요. 좋은차티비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 차량 진짜 제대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GV80 찾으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거기에 중고 매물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살 수 있는 차량과 사야 되는 차량 확연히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조건에 맞는 분이시면 이제 고민 끝내셔도 되는 바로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GV80 삼 점 오 터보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등록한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칠만 킬로미터뿐이 주행을 안 했고요. 그리고 용도 이력까지 없습니다. 거기에 신차 보증도 조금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정말 정말 괜찮은 차량, 네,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을 때도 여러분들 느낌이 딱 오실 겁니다. 어, 조건 괜찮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브이팔십은 아무나 타시는 차량은 아닙니다. 하지만 오래 타실 분들, 그리고 가족분들과 함께 타시는 분들, 거기에 기왕 타실 거면 제대로 된 지브이팔십을 타실 분들, 그리고 타시다가 파셔도 제값을 받을 수 있는 차량을 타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바로 그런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네, 옵션부터 차량까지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네, 이 차량 옵션 굉장히 많습니다. 파퓰러 패키지를 비롯해 시그니처 셀렉션, 거기에 전자식 사륜과 함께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이십 인치 휠, 그리고 빌트인 캠과 보조 배터리까지, 네, 옵션만 해도 천팔백만 원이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색상 또한 너무너무 이쁜데요. 네, 차량 색상 보시면 색상은 골드코스트 실버 색상입니다. 실물 보면 진짜 고급스럽고 너무 튀지 않고 너무 평범하지도 않습니다. GV80 차체랑 정말 잘 어울리는 색상이고요. 내장은 듄 베이지 시트. 네, 이 조합 정말 문의가 많이 오는 차량인데요. 실제로 보시면 밟지만 부담스럽지 않고 차 안이 훨씬 넓어 보입니다. 깨끗해 보이고 실물이 훨씬 낫다는 소리를 많이 들을 것 같습니다. 차의 옵션부터 하나하나 조목조목 따져보겠습니다. 네, 먼저 본넷부터 만나보시죠. 네, 본넷 볼틴 흔적 전혀 없을 정도로 정말 깨끗합니다. 유리막 코팅까지 모두 다 되어 있는데요. 항상 빛이 나는 그런 차량이 아닐까 싶고요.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전방 카메라, 그리고 하단부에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있고요. 차량 번호는 이삼구 수혜.
사팔일팔 번, 사팔일팔 번 메모해 두셨다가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이라는 강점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삼 점 오 터보, 네, 이 점 오 터보와 삼 점 오 터보 고민 많이 하셨을 겁니다. 솔직히 말씀드려도 이 점 오 터보 탈 수 있습니다. 근데 만족도 자체가 다릅니다. 삼 점 오 터보는 가속할 때나 힘이 남아있고 고속도로에서 차가 눌러붙거나 방지턱 넘을 때 차가 완전히 다릅니다. 전자 서스펜션까지 모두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더더욱더 그렇고요. 네, 전자식 사륜의 조합이기 때문에 주행 질감 자체가 완전히 다른 한 급 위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타보시면 제가 말로 드린 것보다 아, 다른 차량이구나 라고 단번에 아실 것 같습니다. 네, 휠 보시면 이십 인치 휠이고요. 복원 전부 다 해서 깨끗합니다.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전자 서스펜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노면에 따라서 서스펜션이 실시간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방지턱을 넘을 때나 고속도로에서 차가 단단합니다. 그래서 승차감이나 모든 면에서 뛰어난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천천히 보셔도 차량 관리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깨끗이 차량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뒤에 쪽 라이트 한번 보시면 뒤에 라이트도 full 엘이디 라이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사륜까지 장착되어 있는데요. 겨울만을 위한 게 아니라 빗길이나 고속도로, 코너링 자체가 안정적으로 훨씬 다릅니다. 특히 삼 점 오 터보처럼 출력이 높은 차는 이렇게 사륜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 마련되어 있고요. 실내는 듄 베이지 시트, 조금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듄 베이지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정말 깨끗합니다. 차박이나 캠핑을 하셔도 적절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전동 시트가 모두 다 장착되어 있는 파퓰러 패키지까지 모두 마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역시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백 퍼센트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의 법적 보증 당연히 친필로 서명 도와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믿고 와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네, 실내 보시면 이중접합 차음유리입니다. 방음에 뛰어나면서 더욱더 안전한 차량이고요. 거기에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전동 커튼까지 버튼 한 번으로 닫히고요. 자외선 차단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손 마감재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그니처 셀렉션 원이 들어가 있어서 겉에서 보면 모르는데 매일 타다 보시면 진짜 차이가 납니다. 네, 이렇게 보셔도 이쁘고요. ambient light까지 모든 게 환상적인 조합이 아닐까 싶고요. 도어 트림 차량 상태 정말 좋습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시면 네, 후레쉬를 한번 켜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시그니처 셀렉션 원 동시에 적용되어 있죠. 듄 베이지 색상의 시트고요. 검정색 스티치까지 되어 있어서 더욱더 매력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파퓰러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서 뒷좌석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통풍 열선 시트 모두 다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토 에어컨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브이팔십에서는 이 파퓰러 패키지가 없으면 진짜 반쪽짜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기본 완성도를 높여주는 필수 옵션이고요. 고급 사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이나 실사용 옵션 위주의 구성이라서 더욱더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신 차량이고요. 이 파퓰러 패키지가 없다라고 하시면 아, 이거 있었어야 됐는데 라고 하시면서 가장 후회하시는 옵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정 한번 보시면 천정 깨끗하죠? 거기에 이렇게 파우더 거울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안쪽으로 한번 탑승해 보겠습니다. 네, 앞쪽도 이중접합 차음유리고요. 도어 트림 상태 보시면 동일하게 정말 깨끗합니다. 네, ambient light 핑크 색깔로 이쁘게 나오고 있고요. 안쪽 한번 보시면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까지 모두 다 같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대시보드 깨끗하면서 이렇게 시트 상태 한번 더 보시죠. 시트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돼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클리닉까지 모두 다 완비한 차량 준비되어 있고요. 차량 키는 스마트 키 이렇게 두 개, 스마트 키 두 개와 함께 엔에프씨 카드키까지 해서 세 개가 모두 다 보관되어 있을 정도로 꼼꼼히 관리를 한 차량이고요. 거기에 자동 주차와 출차, 네, 좁은 공간에서도 주차 출차를 편안하게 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운전석도 이중접합 차음유리, 거기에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상태 정말 깨끗하고요. 관리 상태가 무척이나 좋습니다. 네, 시트 상태 또 보셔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핸들, 네, 핸들 진짜 깨끗하죠? 좋은 차량, 관리가 잘 돼 있는 특 A급의 차량이고요. 블루투스 기능을 비롯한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과 함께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까지 모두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엔진 스탑 기능이 있어서 연비 향상에 도움을 주고요. 차선 이탈과 함께 후측방 경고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료까지 최대 칠 퍼센트 자동 할인 혜택 가능하고요. 전동 트렁크와 전자 파킹, 그리고 핸들 조향 장치 등 최첨단 기능이 모두 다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안쪽에는 스타트 버튼, 그리고 위에 쪽에는 에이치유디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이렇게 킬로수는 물론이고요. 내비의 방향과 위치까지 한 번에 알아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면만 주시하면서 안전하게 주행 가능하고요. 밑에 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전자식 계기판이고요. 킬로수는 칠만 사백오십육 킬로미터뿐이 주행을 안 했습니다. 신차 보증이 아직 조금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더욱더 편안하게 타시기 바라고요. 엔진과 미션 상태 정말 좋으니까 믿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side view 카메라까지 모두 다 첨가되어 있는 차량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도 이렇게 변화하는 차량입니다. 내 취향에 맞게, 내 기호에 맞게 변화하면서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 옆쪽으로 보시면 옆쪽에는 십사 점 오 인치의 디스플레이고요. 지금은 내비가 나오고 있습니다. 분할해서도 나오고요. 아니면 이렇게 하나로 크게도 나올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시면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히 잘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around view도 보시면 쓰리디 around view라 사각지대까지 없앴습니다. 핸들을 돌리셔도 핸들 조사각 모두 다 나타나기 때문에 주차하실 때도 더욱더 편리하게 하실 수 있는 차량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홈 화면 한번 가보시고, 네, 그래픽까지 끊기지 않고 진짜 괜찮은 차량이고요. 거기에 빌트인 캠 모드까지 있습니다. 이 빌트인 캠 모드도 보조 배터리까지 같이 장착되어 있어서 방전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요, 어, 이 차량 이렇게 설정 쪽에서 설정 눌러보시고요. 차량 한번 눌러보시면 여러 가지 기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한 가지 한 가지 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 저는 시간 관계상 이렇게 주행 편의 하나만 보겠습니다. 밑에 애니메이션과 함께 위에 쪽에 설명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내 차의 주요 기능들을 한눈에 살펴보실 수 있는 기능이니까 편안하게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밑에 쪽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dual full auto 히터 마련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공기 청정 모드까지 모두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네, 요거는 한번 꺼보겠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까지 이 안쪽 터치를 이용해서 모두 다 조종할 수가 있고요. 밑에 쪽엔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디아이에스가 있기 때문에 내비를 터치뿐만 아니라 디아이에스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과 이렇게 보시면 전자식 기어입니다. 다이얼로 돌리는 기어이고요. 그리고 주차 모드까지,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까지 모두 다 탑재되어 있습니다. 천정 한번 올라가 보시면 하이패스 카드 끼우는 곳과 함께 블루링크 에스오에스 기능이 있고요. 빌트인 캠 키고 끄는 버튼까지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추가 옵션만 해도 천팔백만 원이라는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옵션을 대충 넣은 차가 아니라 처음부터 제대로 뽑은 차량입니다. 관리 상태 무척 좋고요. 가격까지 좋은 이 차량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GV80 삼 점 오 터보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등록한 칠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기준에 있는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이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 가격은 사천칠백삼십만 원으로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를 했고요. 솔직히 말씀드려도 이 차량의 옵션, 색상, 그리고 차량 관리 상태, 거기에 보증 남아있는 차량 찾기 정말 힘듭니다. 네, 비슷한 가격대를 보시면 이 점 오이거나 옵션이 하나씩 빠져있는 차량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 차량은 한 방에 전부 다 해결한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조합 찾으셨던 분들이면 망설이다가 놓치시면 다시는 못 볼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좋은차티비에서 책임지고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좋은차TV 박성열 팀장이었고요. 어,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시간 되시고요. 행복하고 웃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